도반의 수행 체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몸으로 모범을 보여서 직접 가르치는 것이야말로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효과적이고 중요한 것이죠. 그렇게 해야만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시대나 진선미의 본보기가 되어서 사랑으로 사람을 대할 수 있어서 이제 그것이 모범이 되도록 한다면 그 사람들이 자연히 나를 바라보고 따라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내가 종종 다른 도반들의 굉장한 영적 체험을 부러워했다고 합니다. 매일 장엄한 빛과 위대한 성인들을 비전으로 직접 보기를 이제 명상하면서 기대했던 것입니다. 근데 아무리 애를 써도 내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내 노력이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지, 과연 그렇게 추구하는 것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 <laughs> 점점 의아하게 여겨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왜 단지 내가 좋은 체험을 하지 못했다고 자신을 비참하게 만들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거예요. 이제 사실 수행의 목적이라는 것은 내면의 체험을 갖는 데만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laughs> 내가 행복한 것이잖아요. 그 절대적으로 자유롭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라는 것을 이제 깨우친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내가 만약에 아라한이나 뭐 어떤 높은 불퇴전의 경지에 갔는데 내가 불행하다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게 전혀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행복해야만 어떤 경지를 느끼든지 뭐 그게 좀 깨달음을 얻은 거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한다고 그래봐야 불행한 성자가 될 따름이잖아요. 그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불행한데 아무리 경지가 높으면 뭐 하겠습니까? 잃을 게 아무것도 없을 정도로 매우 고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대한 시각 속에서는 두려울 게 아무것도 없다고 스승께서 말씀하셨던 것이죠. 또한 도반의 얘기는 한 번의 실족으로 암흑 속으로 들어가 억겁 동안 그만 악마의 덫에 걸려버렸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제 사고의 급전환으로 나는 하나님의 무량하고 영원한 사랑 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하나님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마침내 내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위선적인 초연함 속에 나를 감금시킨 것은 바로 나 자신의 에고, 바로 그였던 것입니다. 위선적으로 아주 천한 척하는 거죠. 그렇지도 뭐 않으면서 그럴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빛은 언제 어디서나 비춘다. 에고로 내 몸 주위에 보호막을 치면서 저 쓸데없는 포장지를 잔뜩 가지고 있는 거죠. 나를 편견으로 눈 멀게 한 사람도 나 자신, 내 스스로 나의 에고였던 것입니다. 나는 이제부터 우리 모두가 마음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을 얼싸안기를 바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세상살이가 괴롭고 외롭고 쓸쓸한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은 하늘의 소리로 위로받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왔던 원래의 본향으로, 원래 우리 고향으로 돌아갈 때 바로 환한 천국의 빛이 앞길을 환하게 비치리라고 믿습니다. 다른 한 도반의 또 체험담입니다. 수년 동안 스승님을 따라 시행을 해왔습니다. 염불과 염불함과 기복과 퇴보도 있었고 진보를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승님의 불광의 빛은 계속 나를 비추어주어 억겁에 걸쳐 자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빛이 스며들어왔던 것입니다. 관음의 음류가 끊임없이 흘러와서 내 몸 구석에 낀 때와 더러움을 씻어주었던 것입니다. 나는 매우 고양되어 자유롭고 축복에 차서 이루 형용할 수 없는 많고 많은 정화를 겪고 또 겪었습니다. 돌이켜보건대 오랫동안 관능적인 쾌감, 열정의 덫에 걸려서 명성, 명예, 황금을 추구하면서 인생의 모진 비바람에 용감히 맞서왔던 것입니다. 만족을 느꼈을 때는 마음이 완전히 혼란스럽고 무력해졌으며 업장이 이렇게 지시하는 대로 그냥 무의미하게 움직였던 것입니다. 교만심이 생겼을 때는 자만한 이 에고의 머리가 전적으로 통제권을 가지고 거만하게 나로 하여금 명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패배를 당했을 때는 아주 당황해하며 부처님의 도움을 구하여 애타게 외쳤으며 만족함을 느끼지 못했을 때는 극심한 분노가 충천해서 스승님의 불력이 들어올 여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운명은 내 손 안에 있다고 자랑하면서 고집스럽게 나 자신의 길에 집착하여 그것을 위해 참 어리석게도 싸워왔던 것입니다. 후회합니다. 나는 악마에게 짓밟히고 농락당했던 것입니다. 자업자득의 쓴 열매를 삼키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나는 염불을 정말 성심으로 하게 되면서, 명상을 성심으로 하게 되면서 눈물로 미소 짓고 흐느끼면서 진정한 기운을 냈던 것입니다. 또 다른 도반의 체험담입니다. 조금 과장된 것처럼 들릴지는 모르지만 나의 일상생활 체험을 달리 표현할 길이 없기에 내가 사는 곳은 지상낙원이 됐다, 이런 이상한 제목을 쓰게 되었습니다. 나는 명상수행이 삶을 순탄하게 하고 모든 것들의 압박감과 좌절감을 소화시키며 모든 사람들에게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주는 등 많은 이로움을 준다는 사실을 자주 들어서 알고는 있었습니다. 이런 좋은 체험담들은 나에게 영감을 주고 커다란 용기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저도 명상을 꽤 오래 해왔기 때문에 나의 체험을 나눌 차례인 듯 싶습니다. 그렇게 명상을 한 후 나는 아주 좋은 체험을 했습니다. 스승님의 축복으로 나는 즐겁게 채식하며 매일 4시간 이상씩은 반드시 명상을 했던 것입니다. 비록 명상에서 오는 모든 체험을 맛보지는 못했을지라도 나는 명상이 스승님의 가르침을 실행에 옮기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을 닦는 원동력이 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전생에 쌓아놓은 수많은 업장으로, 그런 업장으로 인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에게 이 세상의 삶은 천국과 지옥, 그 중간 어디쯤에 속하는 것으로 생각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생은 고통과 압박, 절망과 좌절과 절망, 그리고 무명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스승님을 따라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걷기 시작하면서부터 나는 이러한 세속적인 고통으로부터 자유로워졌던 것입니다. 명상할 때 나는 시공간의 제약을 벗어나 이 세상을 초월해 있는 것과 같이 느낍니다. 그리고 스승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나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스승님은 내 의문을 해소시켜 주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시기도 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나처럼 인생을 즐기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나는 내가 천국도 지옥도 아닌 지상낙원에서 살고 있노라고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도반이 쓴 시 한 편을 읽어 올리겠습니다. 내 안에 진아는, 제목은 내 안에 진아는 감금된 채 울고 있다랍니다. 나는 도망치고 싶다. 하지만 나를 올가매는 이가 누구인가? 누구인가? 그는 바로 나 자신. 단단하게 굳어버린 오랜 습관들. 나는 그것들이 나를 집어삼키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것들은 끊어지지 않는 쇠사슬이 되어 나를 칭칭 올가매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을 끊어버리고 싶지만 그것은 나에게 고통을 줍니다. 두뇌는 또 이렇게 속삭입니다. 서두르지 마. 자연스럽게 내버려 두어. 그러나 오랜 세월 동안 기다려온 내 안의 진아는 감금된 채 울고 있었습니다. 생명은 전능한 창조주께 기도를 합니다. 부디 제가 영원한 사랑과 자비로서 당신을 영광되게 하시고 커다란 겸허함으로 당신께 봉사하게 하시고 전적인 헌신으로 당신께 공양을 올리게 하시고 사심 없는 신실함으로 당신께 기도하게 하시고 침묵과 순수함에 당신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그러면 진리를 찾는 이 길에서 생명은 마침내 당신의 선물을 발견할 것이니, 아, 위대한 스승이여, 제가 부디 당신의 은총 아래 있게 하소서.
또 다른 도반의 수행일기 읽어 올리겠습니다. 명상을 시작한 지 2, 3년 후에 한 도반이 고백하기를 스승님께서 쓰신 침묵의 눈물 시를 볼 때마다 감동의 눈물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즉슨 그 시들 속에는 영적인 여정을 걷는 동안에 경험한 수많은 고통스럽고 힘들었던 느낌들로 가득해서 감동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도반들이 시 여운으로 더 빨리 삼매에 들려고 명상하기 전에 이 시를 읽는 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다시 한번 침묵의 눈물을 집어들고 작가가 경험했던 모든 것을 느껴보려 애써 노력하면서 책장을 하나하나 넘겼습니다. 그러나 나는 어떤 느낌도 짜낼 수 없었으며 어떤 특별한 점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도반의 말에 의하면 침묵의 눈물의 각철은 영적 수행의 일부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며 이 한 권의 책이 수행의 초기부터 완전한 깨달음의 단계까지 전체를 총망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이해하고 감흥을 받는데 나는 아무런 감흥을 받지 못할까? 아마도 나의 등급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따분해하며 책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좀처럼 그 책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는 사이 내 인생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나는 가장 어려운 교훈을 배웠습니다. 나는 혼란스러웠고 나의 한계와 불완전한 내 정신적, 육체적 능력의 덧없음에 좌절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나는 최상의 진리를 이해하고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연히 침묵의 눈물의 시집을 다시 펼쳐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책 속에 진리에 향한, 그 책 속에는 진리를 향한 열망뿐만 아니라 수행의 길에서 내가 직면했던 모든 오만과 무지, 집착과 퇴보, 분투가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 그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스승님을 향한 참되고 정말 온전한 극도의 존경심이 우러나왔던 것입니다. 스승님께서는 단 몇 마디의 단어로 수행의 모든 단계를 분명하고도 적절히 묘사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재치 넘치고 자유분방하고 생동감 있는 스승님의 문체는 정말이지 그 누구, 그 무엇과도 비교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